처음이죠?
네, 완전 처음이에요.
완전 개생처음이다.
담아봐.
그래서 이제 한두 살 더 먹고 좀 더 크잖아.
응, 응,
그러면 엄마가 진짜 편해.
음,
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되거든.
음.
혼자 다 논단 말이야.
우.
그냥
참 이런 게 인자 만지 이게 와 이거는
어.
윤세 들었나?
동생이랑 동생 놀고 있지, 서주. 조심해.
진짜 미끄럽지.
조심, 저 뒤로 가고 조심.
니 이런 거 졸업하지 않았니?
<laughs>
아빠 저거. 아빠 저거.
어, 아빠 잡아줄 거야 위에 가서.
니 잡을 수 있잖아.
아빠 잡아줄.
지 혼자 잡는다.
이거 아니에요. 남자 아들이 저 황금 어디가 있다. 나 뭐하노 캐티 저거 하고 있었네.
예. 그냥 마시하잖아.
응. 행 들어있어.
아빠 꽂히면 안 돼.
오빠야네. 언니야도 있고. 서주 좋아?
이걸 많이 먹는 거 맞? 알겠지?
아이고, 또 탄다.
많이
아, 그래도 잘 논다.
없네.
어. 잘 놀아. 이렇게 신기하거든.
이거랑 이거를 이렇게.
윤슬아, 아빠한테 고기 잡아달라고 그래.
나
니 잡을 수 있잖아.
아빠 앉아 놀고 있어.
잡고 있어.
<laughs> 아빠 놀고 있어.
넘어와.
아빠 놀고 있으니까 자 고기 잡아달라고 그래.
서주야. 아이고 예뻐. 어, 아이고 예뻐. 입에 넣으면 안 돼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서주 아이고 잘하네.
이렇게 전철 재밌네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 우리 서주. 여기 담아봐. 트럭에 담아봐 여기. 서주 담아보세요.
저 안에 쪼매난 봉봉은 없나? 봉봉 하면 잘할 것 같은데. <laughs> 촉감이가 촉감이 업그레이드.
저기요. 자, 내가 누나 이거는 누구 거야 이거?
<laughs> 서주 좋아? 아구 잘하네 우리 서주.
너가 너가 있잖아.